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아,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아, 절기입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음식도 푸짐하게 준비했고 또 선물도 준비했고 또 여러분들을 초대했습니다. 아, 오랫동안 팬데믹으로 교회 나오지 못한 분들, 또 아, 주변에 참 이분은 좀 교회 나오면 좋겠다, 한 번이라도 나오면 좋겠다, 이런 분들을 아, 초대했는데 아, 오늘 초대받아 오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어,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 오늘 발걸음이 후회되지 않아야 하는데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어, 이런 모든 어, 친교와 또 나눔 가운데 참석하셔서 어, 저희가 어, 알게 된 부활의 기쁨을 어, 여러분들도 또 함께 조금이나마 누릴 수 있는 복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아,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 제 아내가 오십 세가 되었습니다. 오십 세를 막 지난 아내에게 어떤 말을 할까 굉장히 고민됐습니다. 사월 초서부터 고민돼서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 아, 고민하는 중에 이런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보통 보면 지금까지 지금껏 너무 수고했어, 아, 이런 얘기를 해줄까. 하나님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지금까지 산 오십 년보다 앞으로 더 멋진 인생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아멘 하셨는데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이런 축복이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그렇게 제가 축복했어요. 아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써먹으셔도 됩니다. 아, 백이 세인데도 여전히 건강하고 행복하게 활동적으로 살아가는 한국의 어떤 유명한 분이 있습니다. 김형석, 아마 들으신 분이 있을 겁니다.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인데요. 기자가 백이 세가 넘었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건강한 삶을 사는가 아, 참 궁금해서 질문을 하였습니다. 제가 그 기사를 쭉 봤어요. 이분이 건강의 비결이 뭐냐면 행복하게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 자신은 젊을 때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는데 육십 세부터 진짜 행복한 삶을 알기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분들은 젊을 때 행복할 것 같은데 이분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오히려 많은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 살았는데 육십 세부터 비로소 행복이 뭔지 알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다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왜 사람들이 불행하냐 봤더니 두 가지를 발견했대요. 첫째는 사람들이 정신적 가치를 무시하고 그냥 세상에 정신없이 매몰되어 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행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둘째는 이것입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기 때문에 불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대요. 저는 이분의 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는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길 원하십니다. 성경을 쭉 보면은요, 제가 묵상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불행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하나, 사랑의 하나님일까? 이 세상을 사랑하실까? 지난 이 년 동안 전 세계가 코로나로 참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코로나가 끝나고 괜찮아지는가 싶었는데 전 세계 전쟁으로 인하여서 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공포 가운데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서 참 연일 끔찍한 사건들을 우리가 접합니다. 요즘 한국에는요, 어, 어떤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소, 뉴스로 아주 한국이 시끌하다고, 어, 어떤 여자가 남편의 생명보험금을 타려고 남편을 죽인 끔찍한 사건 때문에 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남편들이 떨고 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이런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실까? 여러분이라면 어떠십니까? 이런 세상 사랑스럽습니까? 아마 이렇게 말할 거예요. 목사님, 사랑이 뭡니까? 이런 세상 하나님 왜 가만 놔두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제 많은 세상, 죄 많은 세상, 아, 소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세상도 사랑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의 말씀 보면요, 예수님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십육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볼 때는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하나님 눈에는 이런 세상도 사랑스럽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랑만이 유일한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십 대 비행과 탈선이 참 큰 문제이고 고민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뭐냐면 십 대들이 삐뚤어지는 첫 번째 원인이 부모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원인. 그러니까 부모님의 무관심이 청소년의 탈선과 비행의 첫 번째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제대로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만 받아도 탈선하지 않고 비록 탈선해도 금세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정신과 의사가 된 칼 매닝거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이 정신과 의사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랑은 사람을 치료한다. 사랑을 받는 사람, 사랑을 주는 사람 할 것 없이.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이 이 문제 많고 죄 많은 세상, 이런 사람들 보면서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유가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치료한 유일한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왜 사람이 변하지 않느냐? 그것은 관심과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으면 사람은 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기로 마음먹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 많은 세상, 죄 많은 세상, 뭐가 답입니까? 사랑이 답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특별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자녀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고 좀 이런 마음을 갖고 좀 해보려고 하는데 목사님 제 사랑으로는 안 되는가 봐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두 딸을 키우는데 전 전 나름대로 참 사랑한다고 하지만 때로는 곰곰이 뒤를 돌아보면 아, 제 사랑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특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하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이 다 똑같지 않습니다. 우리말에는 사랑이 단 한 단어여서 모든 사랑이 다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헬라 사람들은요, 사랑이 네 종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단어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랑은 에로스 사랑입니다. 에로스 사랑은 육신적인 사랑입니다. 육신적인 사랑은 뜨거운 사랑은 하지만 금세 식습니다. 때로는 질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에로스 사랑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하나님도 이런 남녀 간의 에로스 사랑을 허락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랑은 필레오 사랑입니다. 사람들이 지금은 다 사랑이란 걸 얘기할 때 에로스적인 사랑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필레오라는 사랑이 있어요. 이 필레오 사랑은 친구 사이의 우정과 같은 그런 스승과 제자 사이의 우정과 같은 그런 존경과 같은 그런 사랑입니다. 친구 사이의 우애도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에로스보다는 조금은 더 신실합니다. 오래 갑니다.
때론 에로스 사랑보다 필레오 사랑이 더 필요하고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부부의 관계 가운데 나누는 사랑, 그 나누는 사랑이 처음엔 에로스에서 시작하다가 점점 더 필레오 사랑으로 발전합니다. 남녀가 서로 에로스가 끌려서 어, 서로 연애도 하지만 때로는 아, 친구가 필요하다 이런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 사랑은 에로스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에로스와 필레오만 사랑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스톨케라는 사랑도 있습니다. 이 스톨케 사랑은 자식을 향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희생과 헌신하는 사랑이에요. 친구의 우정도 희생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모의 이 스톨케의 사랑에 비하면 굉장히 작지요. 부모의 사랑, 자녀를 향한 사랑은 무조건적인 헌신과 또 희생의 그런 사랑을 보여줍니다. 근데 요즘에는 참 부모님들이 자녀를 사랑하는데 그렇게 스톨케와 같은 사랑을 하지만 또 뉴스에 보면은 꼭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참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뒤틀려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에로스와 필레오와 스톨케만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아가페 사랑을 뭐라고 말했냐면 에로스와 필레오와 스톨케 모두를 다 완벽하게 표현한 사랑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가페 사랑은 뜨거우면서 진한 우정과 같이 신실하고 무조건적으로 헌신하고 또 희생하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이 아가페 사랑이에요. 세상에 이런 아가페 사랑이 어디 있을까? 남녀 간의 사랑, 에로스가 식으면 금방 버립니다. 친구 간에도요, 어제는 친구였다가 의견이 맞지 않으면 내일은 적이 됩니다. 부모님들도 자녀를 희생하고 헌신하고 사랑하지만 자기가 너무 힘들면 자녀도 어느 순간 애물단지로 여깁니다. 여러분, 이런 에로스와 필레오와 스톨케의 이 사랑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뤄서 표현한 사랑, 아가페 사랑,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바로 이런 아가페 사랑을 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사랑하사라는 말이 헬라어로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가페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고 친구의 우정과 같이 신실하고 친밀하게 여기시고 부모의 사랑처럼 무조건적으로 헌신하시고 희생하시는 그런 사랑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저는 오늘 이 부활절에 여러분에게 여러분 모두, 모두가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알고 또 느낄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어디까지냐? 어느 정도까지 희생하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특별한 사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특별합니다. 오늘 십육 절 어떤 말씀입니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기까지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나요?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는 뭐냐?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는 정도까지의 크기다라는 거예요. 가늠이 안 됩니다. 저는 특별하고도 한계를 넘어선 사랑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에게 당신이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아마 자녀라고 대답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저도, 저도 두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들입니다. 아, 오늘 아, 특송을 한 이 분은 제 아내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바이올린을 한 그 젊은 아이는 제 큰딸입니다. 아, 작년에 저희 가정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둘째 크리스틴이, 둘째 아이 이름이 크리스틴인데 아이가 이제 대학에서 아, 자기 친구들을 사귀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너무나 귀한 거예요. 필레오 같은 사랑을 나눴어요. 근데 이 필레오 같은 이 사랑을 나누다 보니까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전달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열세 명의 친구들을 전도하여서 처음으로 주일에 여러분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처럼 교회를 데리고 갔습니다. 참 몇 개월 동안 아이들에게 전도하고 또 이야기해서 교회에 초대했어요. 근데 이제 예배를 잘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저는 주일 예배를 마치고 사택에 이제 있는데 둘째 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보통 주일에는 전화가 오지 않는데 전화가 딱 와서 무슨 일인가 예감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거예요. 전화를 받았는데 전화에서 나오는 소리가 제 딸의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친구의 소리여서 낯설은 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구세요? 그랬어요. 어, 그러더니 그 아이가 첫 번째로 하는 말이 누굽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크리스틴이 괜찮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 아, 이거 뭔가 큰일이 났구나. 그러면 크리스틴 전화인데 왜 너가 전화하니? 크리스틴 바꿔달라, 바꿔줘라 말하니까 지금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왜 그런, 왜 그러니? 지금 교통사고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 그럼 크리스틴이 왜 바꿀 수 없어? 지금 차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상으로 보여줘. 영상으로 보여주는데 반쯤 부서진 그 차 안에 제 둘째 딸이 거기에서 눈을 감고 얼굴을 찌그리면서 아무 소리도 못하고 신음하면서 앉아있는 것을 봤습니다. 저와 제 아내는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요. 생전 태어나서 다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됐는데 제 아이가 완전히 반쯤 부서진 차 안에 옴짝달싹 못하고 누워있는 걸 보면서 다른 아이들은 다 나왔는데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 머릿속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바로 전날 교회에 이제 친구들을 데리고 가니까 엄마 기도해줘요. 그렇게 밝은 모습으로 이제 엄마와 통화했던 아이가 이제 그 다음날 주일에 부서진 차 안에 있는 걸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도대체 주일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는 앰뷸런스에 실려서 병원에 갔고 저와 아내는 급히 비행기표를 끊어서 아틀란타로 내려갔습니다. 병상에 치료받고 있는 아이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힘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속으로 기도했어요. 질문했습니다. 사랑하는 딸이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친한 친구, 필레오의 우정을 나누고 있는 친구들에게 하나님 소개해주고 싶어서 주일에 정말 몇 개월 걸쳐서 데리고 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교통사고가 나다니요. 그것도 주일에요. 주님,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왜 제 딸입니까? 그렇게 질문하고 묵상하면서 아이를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제 마음에 선명한 하나님의 어, 메시지가 들렸어요. 너는 친구 전도하다가 딸이 교통사고 난 것 때문에 힘드니? 나는 너와 내 딸을 위해, 세상을 위해 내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죽도록 내주었다.
제가 전에는 아이를 키우기 전에, 또 아이가 이렇게 힘든 일을 당하기 전에는 그냥 이 말씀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이 그렇게 진하게 다가오지 않았어요. 근데 제 아이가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 이런 물음을 갖게 됐을 때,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를 저에게 줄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면 아들을 십자가에 죽도록 내줄 수 있는가, 이것을 조금 이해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조금은 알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음성을 들으니까 원망과 두려움보다는 믿음과 확신이 드는 겁니다. 제 아내는 똑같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백이 나왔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아니라 제 딸이 다쳐 감사하고 다행입니다. 어떻게 저에게 이런 고백이 나왔을까? 제 마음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전달되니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딸을 통해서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저희 내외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오히려 딸이 다쳐서 감사합니다. 아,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내외가요, 그때 사고 당한 친구들, 또 필레오의 사랑을 잘 나누고 있는 친구들 다 초대했습니다. 그 아틀란타에 가서 초대해서, 그때가 팬데믹 기간이었는데 아이들이 음식, 기숙사 또 카페가 레스토랑이 다 문을 닫아서 아이들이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장을 다 받아, 받, 어, 장을 보, 보고 아이들에게, 그때 아마 아이들이 한 열, 한 여, 여섯 명 정도 온 것 같아요. 어, 스테이크와 음식을 준비했어요. 저녁에 와서 아이들과 함께 저녁을 대접하면서 오히려 저희가 그 친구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돌아오는 길이 무겁지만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친구들이요, 제 딸의 그 교통사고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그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 일 년이 지난 지금은 그때 함께 있었던 친구들 열세 명이 모두 다 교회 나가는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참 놀랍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계획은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과 인류를 향한 가장 놀랍고 신비한 계획, 그것은 세상에 보내신 아들입니다. 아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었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럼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 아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모든 사람도 예수님처럼 똑같이 죽음에서 다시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다시 한번 볼 텐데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두 번이나 반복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똑같이 반복하는 말씀이에요. 그를 믿는 자마다, 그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믿는 자마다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육 절에도 똑같이 말씀합니다. 예수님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왜 이렇게 예수님이 똑같은 말을 반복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구원의 계획을 믿지 않고 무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계속 반복하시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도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뭡니까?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 아들을 통하여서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십자가에 달리고 부활하신 그분의 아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시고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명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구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터치와 하나님의 통치가 필요합니다. 세상은 부활하신 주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부활절 생명 회복 축제에 오신 모든 분들은 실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초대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교회로 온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여러분은 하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또 여러분을 구원하길 원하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 모두에게 의미 있는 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부활절 기쁨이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기쁨이 여기에 온 모든 분들에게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서 다 같이.